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으로 이 세상 앞에 당당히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의 본문 1절 말씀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밝힙니다. 그가 생각하는 자신의 모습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갇힌 자란 죄수의 신분을 뜻하죠.
따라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으로 인해 감옥에 갇혔습니다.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 구원의 조건으로 제시한 선민의 혈통과 율법을 전면적으로 부정하고 이방인들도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신칭의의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당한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당당합니다. 또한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이방인을 위해 받는 고난을 기꺼이 여깁니다. 어떻게 그는 이방인을 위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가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방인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구약시대에는 희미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이르러 확연히 드러납니다. 사도 바울은 구약시대에 숨겨졌던 이 놀라운 비밀을 성령의 조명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가 깨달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오늘의 본문 6절 말씀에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로, 이방인이 유대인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의 기업을 얻게 됩니다. 둘째로, 이방인이 유대인과 함께 교회의 지체가 됩니다. 셋째로, 이방인이 유대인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에는 전혀 몰랐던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한 것은 하나님의 시선이 아닌 인간의 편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의 마음이 되자 이방인을 바라보는 바울의 시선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에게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심적으로 부담이 되고 심지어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해 사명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마지못해서, 아니 내게 피해가 되지 않는 상식선까지만 감당하고 계십니까? 사명을 감당하기에 앞서 우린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게 맡기신 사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사명의 대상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을 수십 년 섬겨도 변하지 않는 모습에 마음이 지쳐도 기도하면 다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향한 당신의 사랑과 열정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사랑으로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그 영혼을 십자가의 사랑과 인내로 섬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의 본문 8절 말씀에서 자신의 두 번째 정체성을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을 가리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소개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는 표현은 헬라어의 이중 비교급으로 가장 강한 표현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난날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자신은 결코 복음을 수종들 수 없는 연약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겸손함은 패배의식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함이 드러나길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결핍이 아닌 하나님의 풍성함에 집중합니다. 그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담대함과 확신으로 복음을 당당히 선포합니다. 그러했기에 그는 사명 때문에 당하는 환난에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영광으로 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했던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고난을 딛고 일어나 하나님의 위대한 사명을 성취하는 아름답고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올바른 정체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올바른 정체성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깨달을 때 고난 중에 빛을 발하였습니다. 주님, 바라기는 나에게 주신 사명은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와 계획 속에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아뢰어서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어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이 더욱더 선명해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특별히 내가 섬겨야 될 영혼들, 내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명한 정체성 속에 아름답게 열매 맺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